어느날 갑자기 확 커져서 나타난 여자 연예인들이 있습니다. 이왕 돈주고했다며 잔뜩 티를 내고 다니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커진 이유가 명확하지 않아 의슴인지 찐슴인지 단정짓기 애매한 경우가 태반인데요. 당신은 구분할 수 있으신가요? 바로 시작합니다. 7위는 서예지입니다. 학창시절 거친 삶을 살아왔다는 의혹과 스페인 유학 학력 위조 의혹, 스태프에게 쌍욕을 박았다는 의혹, 남자친구한테 가스라이팅을 했다는 의혹에 이르기까지 대표작보다도 의혹의 개수가 더 많은 것으로 유명한 서예지는 각종 의혹에도 불구하고 예쁜 걸로는 못 간다고 할 정도로 완벽한 외모를 가지고 있는 여배우 중 한 명인데요. 하지만 특이하게도 그녀의 미모는 성인이 된 이후로도 계속해서 정변만 해가고 있어서 의아함을 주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을 기점으로 확 예뻐진 그녀의 미모는 둘째치고라도 볼륨감은 2차 성징이 끝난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서서히 커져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학창시절을 제외하고서라도 20대 초반과 20대 중반 당시의 크기가 상당하고 30대에 이르러서는 드라마틱하게 커졌기 때문인데요. 어지간한 의혹에는 해명을 하지 않는 서예지의 성격상 점점 볼륨감이 커져가는 이유 역시 별다른 입장을 내놓은 게 없기 때문에 눈, 코, 입과 더불어 가슴 역시 의혹으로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6위는 천우희입니다. 이제는 연기파 여배우라고 하면 단번에 손에 꼽힐 정도로 영화 써니, 한공주, 곡성 등 출연하는 작품마다 관객들에게 그녀만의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는 천우희는 최근 넷플릭스 더 에이트쇼에서 8층 역할을 맡으며 독특한 캐릭터와 과감한 복장으로 더욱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특히 마른 체형과는 상반된 글래머러스한 몸매를 선보이며 차세대 글래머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데뷔 초 영화 마더에서 노출 연기를 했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최근 시상식 드레스 복장의 모습과 더 에이트쇼에서의 모습 등이 과거 마더에서의 모습과 비교되며 확대 성형 의혹이 불거지기도 했던 건데요. 한편으로는 마더에서 보여진 사이즈 정도면 보정 속옷만으로도 충분히 현재 정도의 모습을 구현해낼 수 있다는 의견 역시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상태입니다. 5위는 전종서입니다. 데뷔작인 영화 버닝에서부터 콜, 몸값에 이르기까지 연이어 인상적인 연기를 펼치며 단숨에 스타덤에 오른 전종서는 가녀린 몸매에 유니크하면서도 카리스마 넘치는 마스크로 액션에서 멜로까지 다양한 장르를 소화해낼 수 있는 몇 안 되는 여배우 중 한 명으로 손꼽히게 되었는데요. 특히나 슬렌더 체형에 어울리지 않을 정도로 글래머한 몸매로 반전 매력을 선보이기도 한 그녀는 영화 버닝에서 과감한 노출 연기를 펼치며 자신의 매력을 더욱 뽐내기도 했습니다. 워낙 적나라하게 그녀의 몸매가 드러났기 때문일까요? 영화 개봉 이후 몇몇 눈썰미 좋다고 자부하는 네티즌들이 영화 초반부 대비 후반부에서 전종서가 눈에 띄게 풍만해진 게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는데요. 영화 크랭크인이 2017년 9월, 크랭크업이 2018년 1월로 제작기간이 4개월에 불과했기 때문에 4개월이라는 짧은 촬영기간 중 신인 여배우가 확대 수술을 감행한다는 건 상식적으로 일어나기 힘든 일이고, 이후 전종서가 스스로 공개했던 데뷔 전 사진을 통해서도 어느 정도 의혹이 해소되며 성인이 된 이후로도 자연 발육되는 축복을 받은 그녀는 많은 여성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는 상태입니다. 4위는 클라라입니다. 레깅스 시구 한 방으로 그간 섹시스타로 짭짤한 재미를 보고 있었던 강예빈을 따돌리고 섹시계 one tier가 됐던 클라라는 흠잡을 데 없는 몸매를 무기로 각종 예능과 광고를 휩쓸어버리게 되고 성형 논란 역시도 과거 사진을 공개하며 가뿐하게 벗어나는 듯했지만 귀신을 속이지 네티즌들까지 속일 순 없었습니다. 데뷔 초 사진이 뒤늦게 공개되면서 가슴 성형 논란이 또 한 번 불거진 거였는데요. 열심히 모아서 풍만함을 만들고 있고 당시에는 속옷을 안 입고 홀터넥을 입어서 볼륨감이 죽어 있었을 뿐이라고 해명하며 또 한 번의 논란을 가라앉히게 됩니다.
불행히도 이후 또 다른 데뷔 초 사진이 또 공개됐지만 이번에는 그녀가 해명할 필요조차 없었습니다. 더 이상 궁금해하는 대중이 없었기 때문이었죠. 3위는 한채영입니다. 작은 얼굴과 심하다 싶을 정도로 마른 체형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글래머 여배우라면 가장 먼저 떠오를 만한 여배우는 한채영일 텐데요. 바비 인형을 연상케 하는 외모로 연기력 따위는 애초에 필요조차 없었던 그녀는 몸매만으로도 가뿐하게 스타덤에 오르게 되지만 딱 한 장의 사진이 공개되면서 가슴 성형 의혹에 휩싸이게 되는데요. 테이블에 따로 올려놔야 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가슴이 해당 사진에서는 브라자는커녕 대일밴드 하나만 붙이면 될 만한 사이즈로 비춰졌던 거죠. 하지만 이 사진은 2002년 발간된 잡지에 실린 기사였고 잡지 발간 이전에 찍은 영화와 대학 재학 시절 사진 등이 비교되면서 잡지 속 이미지가 뭔가 보정된 게 아니냐는 논란을 불러일으킵니다. 게다가 해당 사진을 제외하고는 한채영이 가슴 수술을 했다고 의심할 만한 증거가 전무하기 때문에 한채영을 자연산이라고 보는 게 타당하다는 의견이 대부분입니다. 2위는 김혜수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여배우 중 한 명인 김혜수는 데뷔 초부터 꾸준히 글래머라는 키워드가 함께 해왔고 어느 누구도 그녀가 타고난 자연미인이라는 사실을 부정할 순 없었는데요. 김혜수가 처음으로 노출 연기를 펼쳤던 건 영화 얼굴 없는 미녀에서였고 그녀의 고군분투에도 불구하고 비록 영화는 흥행에 실패했지만 주요 장면만큼은 오랜 기간 동안 회자되며 김혜수의 타라시안급 바디에 대한 찬사가 끊임없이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영화 타짜에서 다시 한번 드러낸 그녀의 가슴은 세월의 흐름이 무색하리만큼 그대로였고 오히려 풍만한 크기에도 불구하고 처짐없이 솟아있는 모습을 보여서 저게 자연적인 상태로 가능하냐는 논란을 불러일으켰는데요. 물론 자기관리가 철저하기로 정평이 나있는 김혜수인 만큼 불가능한 일만도 아니겠지만 나날이 중력의 영향을 세게 받고 있는 일반 대중으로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1위는 김사랑입니다. 역대 미스코리아 중 최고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꼽으라고 한다면 김성희와 더불어 여전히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인물이 바로 김사랑입니다. 흠잡을 데 없는 마스크는 물론 나이를 가늠할 수조차 없는 동안 외모와 피부는 많은 여성들의 부러움을 샀고 요가 등으로 단련된 그녀의 몸매 역시 세월과는 정반대로 나날이 리즈를 갱신했는데요. 특히 미스코리아진 당선 당시의 모습과 별반 차이 없는 모습으로 더욱 화제가 되기도 했지만 수영복을 입고 있는 모습은 현재의 모습과 사뭇 차이가 있어 보였습니다. 파란색 미스코리아 특유의 수영복이 너무 타이트했는지 현재의 볼륨감과는 달리 너무 찌부된 모습이었고 이후 또 다른 광고 사진까지 등장하면서 김사랑을 당혹스럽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현재까지도 강남 성형외과를 찾는 많은 여성들이 김사랑의 상반신 사진을 꾹 쥐고 찾아가는 것은 바로 이 때문이 아닐까요?